안녕하세요, 제왕이에요. 오늘은 제왕이가 혼족들을 위한 어플을 추천해볼 거예요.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외로운 혼족들은 혼족의 제왕으로 가자! 혼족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과 이벤트도 마련되어 있어요. 혼족들만의 비밀마켓, 최저가의 여러가지 상품을 볼 수 있어요. 서로의 일상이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까지 혼족들의 취향을 저격하고 있죠? 어플을 사용하면서 생긴 포인트는 실제 기프트콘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 혼자 무엇인가 하는 것을 즐기는 이들과 함께 소통하고 대화를 나누며 여러 이벤트와 혜택까지 즐길 수 있어요. 처음 시작할 때 정한 관심사를 기준으로 여러 가지를 추천해줘요. 회원들끼리 랜선 집들이를 하면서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의 인테리어 노하우도 포스팅을 통해 공유해요. 아마추어뿐만 아니라 전문가의 랜선 집들이 포스팅을 보고 비슷한 컨셉트로 시공 상담을 할 수도 있어요. 인테리어 관련 질문과 답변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존재해요. 여러가지 인테리어 소품을 구매할 수 있어요. 시공업체를 어플 내에서 찾을 수 있고 관련 혜택들도 받을 수 있어요. 처음으로 나만의 공간을 갖게 된 초보 혼족들은 주목! 내가 마음에 드는 인테리어를 쉽게 찾고 할 수 있는 이 앱 어떠세요? 신선한 식재료와 베이커리, 간식, 각종 심플리쿡 제품까지 마켓컬리는 신선 제품의 서울, 경기, 인천 새벽 배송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어요. 마켓컬리만의 할인 상품만 모아놓은 알뜰 쇼핑 카테고리가 있어 식비를 절약하기 쉬워요. 세분화된 카테고리로 편안한 쇼핑이 가능해요. 라면과 간편식품만으로 끼니를 때우느라 지쳤다면 신선한 식재료와 베이커리, 간식, 각종 레시피까지 빠른 배송으로 받아봐요. 수입, 지출, 월별 지출, 날짜별 지출을 한눈에 정리해볼 수 있어요. 가계부와 카드 실적을 관리할 수 있어요. 재산 관리하기 편해요. 나의 신용등급과 대출 금리까지도 확인 관리할 수 있어요. 투자, 자동차, 주거까지 나의 모든 자산을 관리해줘요. 매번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통장된다면? 내 모든 자산을 관리해주는 뱅크샐러드를 사용해보는 게 어떨까요? 드라이, 빨래, 이불, 신발, 카페트, 수선까지 한 번에 세탁 가능.
문 앞에 두면 수거하고 세탁 뒤 다시 문 앞에 배송해주는 비대면 세탁 서비스. 당일 밤 12시까지 주문 가능하고 세탁소에 직접 찾아가거나 기다릴 필요가 없어서 편리해요. 배송 날짜와 시간도 정할 수 있고 주문, 수거, 검수, 세탁, 검품, 포장, 배달까지 통합 시스템으로 안전해요. 품목별로 가격이 정리되어 있어서 미리 비용을 계산해 볼 수 있어요. 이불과 커튼 세탁부터 드라이 클리닝과 수선까지. 세탁에 어려움을 겪는 혼족들에게는 필수 어플. 혼족들, 이 앱 어때?